음, 음, 음. 네, 안녕하세요. 돼도리티비입니다. 제, 정말 오랜만이네요. 예. 제가 오늘 올스타 타워 디펜스에서 신규 코드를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제 어깨에 타고 있는 이 보아핸콕을 리뷰해 볼 겁니다. 자, 그 전에 그 브레이핑크 워크와 같이 코드, 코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S U B T B T O B O B L B L L O B L 어? 잠시만요. S U L A A M M S P O T 백 K B O A. 자, 이것입니다. 전 이미 써가지고 안 들어와요. 자, <clears throat> 자세히 보시고 싶은 분은 제가 설명란에 적어드릴 테니 설명란에 적어드릴 테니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보아핸콕 리뷰하부, 리, 리뷰해보러 갑시다. 가자! 자, 국룰 스테이지. 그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은 배드워즈로 하려고 합니다. 배드워즈. 다들 아시죠? 장비를 정리합니다.
자, 초반 설치 비용은 오백 원으로, 오백 원으로 부채꼴 광역이네요. 공속 팔 초에 피해량 오천, 범위 이십오. 어, 공속이 좀 느리네요. 공격 모션은 이렇게 하트 화살, 화살을 쏩니다. 자, 돈을 좀 모아볼까요? 올. 잉. 음. 썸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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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됐어. 자, 다시 돈을 모아볼까요? 그리고 다음, 다음 업글의 공격 모션이 바뀌네요. 근데 번역 상태가 사랑이 뭔지 알고 싶니? 이게 뭐지? 아무튼 We are 어? 어, 괜찮아요. 이런 애들은 그냥 흘려보내도 돼요. 어, 안 되는데. 어, 안 돼. 됐어. 어? 오, 삼 업 그림 마지막이네요. 오, 공격 모션은? 공격 모션은? 하트를 뿅뿅뿅. 뭐가 이상한데?
공격 모션은 하트를 뿅뿅. 어, 어, 이거 분량이 너무 안 나오는데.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무튼 자, 이렇게 보아핸콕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자, 코드 받아가시고 코드 모두 잘 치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백, 백오십 잼과 백 골드를 주니 그거 빨리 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